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 잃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합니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네.
<laughs> 아직 앵콜은 이제 집에 가려고 할 때 앵콜을 청해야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반갑습니다. 네.
장민호 씨 수상 중에 재능기부 대상까지 받은 것이 정말 위대합니다.
예. <laughs> 아유, 아유.
그렇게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2015년에는 대한민국 창조문화예술대상 신인상, 스타예술대상 신인상, 이게 다 나오더라고요.
네. 아니, 어디서 이렇게 다 조사를 다 해갖고 오셔서. <laughs> 예.
2017년 다문화예술대상 성인가요부문 인기상, 한국가요강사협회 전국회원의 날 신인상, 2018년 가요TV 뮤직 어워즈 우수상, 대한노래지도자협회 남자 인기가수 대상, 좋은 상을 골고루 타시고 인물도 좋고.
아이고. 예. <laughs> 저도 몰랐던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공주 팬클럽 지부에서 나왔습니다.
네. 네. 저희 어머니 고향이 공주라서요.
오오오.
네. 그래서 아버지는 갑사분이시고 저희 어머니는 공주분인데 또 공주 올해 또 오긴 왔었어요.
아니, 예. 오! 예.
왔었는데 또 올 때마다 어머니 고향에 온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오늘 또 직접 뵈니까 더욱더 반갑습니다.
아, 예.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어머니 오셨어요?
어머니는 저를 낳으시고 서울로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laughs>
절을 낳으시고, 갑사를 낳았다는 게 절을 낳았다면?
저를 낳으시고 저를 낳으시고
<laughs> 그럼 아버지는 갑사에 계시면 갑사 스님?
아닙니다. <laughs>
그 절과는 상관이 없군요.
네.
공주에 그럼 자주 오시겠어요?
친척분들이 아직도 공주에 계셔서요.
뭐 어디에? 어느?
동은 잘 모르겠는데, 예, 공주에 계세요.
공주에.
그래서 공주에 가끔 경조사 있을 때 와가지고 인사드리고, 아니면 명절 때나 한 번씩 오고, 공연 있을 때 와가지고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전 처음 오셨나 했더니 많이 오셨군요.
네.
그럼 앞으로도 좀 많이 오시고.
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무조건 달려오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부모님 건강하시죠?
네, 건강한.
안부 좀 전해주시고.
예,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뭐 한참 좀 공연하셔야 되겠지만은 지금 당년에서 공연 마치고 계속 오시면서 저희들하고 통화를 했어요.
네.
이제 차례는 됐는데 못 오면 어떡하나 했더니 아주 귀신같이 맞춰서 잘 오셨습니다.
네. 아, 오는데 너무 너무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예.
예, 다행히 늦지 않게 도착을 잘했습니다.
주말이라 밀렸을 거예요.
예.
그럼 이번엔 뭘 하시겠어요?
7번 국도 들려드릴까요? 드라마 들려드릴까요?
드라마는 어때요?
7번 국도.
드라마. 뭐 할 게 많으니까. 드라마로 가죠.
일단은 그러면 예, 드라마로 갈 텐데요.
좀 경쾌한.
아시죠? 제 이름 크게 불러줘야 되는 거. 자, 사랑해 울다 웃다 해봤고 셋 넷.
<laughs>
그렇죠. 그깟 돈 있다 없다 해봤고 셋 넷.
장민호.
좋습니다. 예, 여기 뭐 꽉 차 계시니까 목소리 한번 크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자, 박수는 크고 힘차게. 자, 박수!
자, 이쪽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해 울다 웃다 해봤고 셋, 넷. 그깟 돈 있다 없다 해봤고 셋, 넷. 산 넘어 또 산 쉽지만은 않더라. 사는 게 드라마더라. 병 주고 약도 주던 세월아 내월아 별의 별일 많구나. 드라마 내가 드라마 이 사연을 누가 알 텐가. 설탕같이 달다가 커피같이 쓰다가 우리 인생 드라마. 빰빠밤빠바밤빰. 자, 이번엔 이쪽부터 한번 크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랑해 울다 웃다 해봤고 셋, 넷. 그깟 돈 있다 없다 해봤고 셋, 넷. 산 넘어 또 산 쉽지만은 않더라. 사는 게 드라마더라. 병 주고 약도 주던 세월아 내월아 별의 별일 많구나. 드라마 내가 드라마 이 사연을 누가 알 텐가. 설탕같이 달다가 커피같이 쓰다가 우리 인생 드라마. 내가 드라마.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들려드렸던 노래 제목이 남자는 말합니다라는 노래고요. 지금 들려드린 노래 제목은 드라마라는 노래입니다. 중간에 설탕같이 달다가 커피같이 쓰다가 우리 인생 드라마 이런 노래인데요. 설탕같이 달기도 하고 또 쓰기도 한 인생인데 여러분들 인생은 늘 장밋빛 인생이 되길 바라겠고요. <laughs> 연말에 이렇게 저희 또 어머니 고향에서 공주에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더욱더 값지고 2020년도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만 5억씩만 벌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내년에 한번 다시 와서 통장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 꼭 잘 지키시고 좋아하는 노래랑 또 춤을 추시려면 건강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늘 좋은 생각 많이 하시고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곡 메들리 한 곡 들려드릴까요? 괜찮죠? 자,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좋아요. 여기 아주 좋습니다. 공주분 확실히 좋아요. 얼씨구 <laughs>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앉아 계세요? <laughs> 자, 다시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좋습니다. 자, 이 곡은요 메들리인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자, 나는 가수다 라고 생각하시고 저와 함께 큰 소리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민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메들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박수! 아, 거기 좋아요. 네. 자, 다 같이 노세노세 젊어서 놀아. 자, 갑니다. 준비. 다 같이 하나, 둘, 셋. 노세노세 젊어서 놀아. 내 늙어지 못 노나니 화로는 11분이요 달고 잡는 기분 아니다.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와라 철성 와봐봤자 아리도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자, 여러분, 우리 이 소리 따라가게 함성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함성! 어차피 잊어야 할 사랑이라면 돌아서서 울지 마라. 눈물은 거둬라. 여러분들만 내일은 내일
내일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 거야. 근심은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자, 준비하세요. 차차차 차차차. 잊자 잊자 오늘 밤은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말고 그래 그렇게 다 함께 차차차. 자, 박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5야 가겠습니다. 자, 준비. 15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보면 설레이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울렁 하모니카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떡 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자, 한 번 더. 15야 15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보면
설레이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울렁 하모니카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떡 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이쁜 이 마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2019년 한 해 동안 진심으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2020년도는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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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어서로라. 늙어지면 노노남이 화합은 신일 뿐이요 달도 차오는 기분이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하자 좋구나 차차차. 말아주소 마마반찬 아니 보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아니 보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감사합니다.
민호 씨, 민호 씨 고향이 공주요?
예. <laughs>
그럼 앵콜 받아.
집에 안 들어가실 거예요? <laughs> 네? 어떻다고요? 일찍 가면 뭐 한다고요? 깜 보는 게 뭐예요? 네? 야, 일찍 가면 누가 약 봐요? 아, 알겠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아, 일찍 가면 깜봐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원래 이 곡이 마지막 곡인 줄 알고 제가 메들리를 들려드렸는데, 그러면 제 노래 중에 7번 국도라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앵콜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들어볼게요. 자, 다 같이 왼쪽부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해뜨는 정동진에서 바닷길 7번 국도 따라 끝이 없는 사랑길.
아프니까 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더 보고 싶더라. 7번 국도 바닷길 따라 끝없는 나의 사랑길. 해뜨는 정동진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우끼우 보고 싶다 사랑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는 공주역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해 뜨는 공주역에서. 자, 준비. 해 뜨는 공주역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기울 보고 싶다 사랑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기울 보고 싶다 사랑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밤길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예, 장민호 씨 감사합니다.